여러분, 지금 중국에서는 731 부대라는 영화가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는 중국만의 비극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역시 그 잔혹한 실험의 희생자들이 수없이 기록된 땅입니다. 731부대의 창설자 이시이 시로. 그는 과학자의 탈을 쓰고 인간을 실험용 도구로 삼았습니다. 세균을 퍼뜨리고 산 사람의 몸을 가르고 얼려 죽이고 불태우며 인간을 짐승보다 못하게 다뤘습니다. 심지어 갓난아이를 품은 어머니까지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생명의 근원, 모성과 아기를 짓밟은 그의 행위는 인류 역사에서 가장 추악한 범주였습니다. 그에게 사람은 단순한 실험체 번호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죽기 전 이 인간이 캐톨릭으로 개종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수많은 목숨을 짓밟고도 마지막 순간 종교의 이름으로 죄를 씻으려 했다니, 과연 캐톨릭이 추앙하는 신은 이자의 개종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봤을까요? 진정으로 그 영혼을 받아들였을까요? 아니면 희생자들의 울부짖음을 외면한 위선의 마지막 몸부림으로 보셨을까요? 이것이야말로 천인공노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일본이라는 나라와 언젠가 진정으로 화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시이 시로, 이 인간만은 결코 용서할 수 없습니다. 전범 재판도 받지 않고 미군과의 거래 속에 죄를 감추고 마지막에는 신의 품에 안기를 했다니, 이는 희생자들을 두 번 죽이는 모욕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더욱 그의 행적을 철저하게 찾아야 합니다. 전쟁의 그림자 속에서 그가 저지른 모든 죄악을 드러내야 합니다. 은폐된 기록을 밝혀내고 역사 속에서 진실을 재조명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억울하게 희생된 넋들을 달래는 길이 될 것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기록해야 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증언해야 합니다. 일본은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시이 시로, 당신만은 영원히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묻겠습니다. 역사를 어떻게 짊어질 것인가 라고.